제가 약속 먼저 하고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진짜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실행하시면 무조건 글 한 개로 1000만 원 법니다. 대신 와, 생각지도 못했네, 이런 방법이 있었어 하고 감탄으로 끝내지 말고 반드시 실행을 하세요. 돈을 버는 방법 중에는 의외로 아주 간단하고 쉬운 방법들이 있습니다. 대단한 노하우나 지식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그냥 방법을 아냐 모르느냐의 차이입니다. 제가 지금 그 방법 중 가장 쉽고 간단한 방법 한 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짜로요. 대신 여러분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영상 마지막에 꿀팁 두 가지를 추가했습니다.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은 아마 돈 버는 데 관심이 있는 직장인이거나 상품을 파는 온라인 셀러이거나 가게와 상품을 알리고 싶은 자영업자겠죠. 내가 지식이든 서비스든 물건이든 상품을 팔려면 내가 팔고 있는 상품을 어디든 노출시켜야 합니다. 자, 그 어디가 어딥니까? 네이버 통합검색이죠. 그런데 네이버 통합검색에 내가 팔고 있는 상품을 노출시키기는 너무 어렵습니다. 더구나 1페이지에 노출시키는 것은 초보자로서는 거의 불가능하죠. 그런데 그 불가능한 일을 지금부터 제가 가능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이어갈게요. 제가 온라인에서 물티슈를 팔고 있는 셀러라고 해보겠습니다. 아기를 키우고 있는 엄마들이 안전하고 검증된 물티슈를 구매하기 위해 네이버에 아기 물티슈라고 검색을 합니다. 통합검색 view 영역에서 카페 글이 첫 번째로 나오네요. 두 번째도 카페 글이죠. 세 번째도 카페 글입니다. 네 번째는 블로그 글이네요. 다섯 번째는 인플루언서의 블로그 글입니다. 이렇게 통합검색 view 영역에는 카페 글과 블로그 글이 섞여서 상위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충남 공주에 있는 식당을 하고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내 사업과 관련 있는 가장 큰 키워드는 공주 맛집이라는 키워드죠. 공주 맛집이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통합 검색에서 제일 먼저 블로그 글이 나옵니다. 두 번째도 블로그 글이죠. 자, 이 블로그들은 들어가 보지 않아도 뻔합니다. 블로그 이웃도 수천 명 되고 하루 방문자도 수천 명이 되는 엄청난 인기 블로거 분들이겠죠. 우리가 이렇게 블로그를 키워서 내 상품을 노출시킬 수 있나요? 불가능하죠. 이건 진짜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수년간의 피나는 노력의 결과죠. 하지만 세 번째 글, 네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이 글들은 카페 글이죠. 녹색으로 대표 카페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클릭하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블로그 글에 비해 내용이 빈약합니다. 심지어 사진도 없네요. 이런 글들이 버젓이 1페이지 상위 노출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글도 한번 볼게요. 글 쓰고 사진 넣고, 글 쓰고 사진 넣고, 그냥 평범한 글이죠. 그래도 좀 정성스럽게 쓰긴 하셨네요. 조회수는 4547. 조회수가 뭐 엄청나네요. 자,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이 바로 이겁니다. 짧고 간단하게 글을 쓰지만 내가 쓴 글이 1페이지에 상위 노출되는 방법.
네이버 카페에 글을 써서 상위 노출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키워드로 검색을 하든 통합 검색에는 블로그 글과 카페 글이 섞여서 상위 노출됩니다. 의심이 되는 분들은 한번 직접 검색해 보세요. 블로그 글 상위 노출은 불가능하다고 이미 말씀드렸죠? 그럼 남은 건 카페 글입니다. 카페 글을 상위 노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카페 글을 상위 노출시키기 위한 조건은 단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최적화 카페에 글을 써야 할 것. 두 번째, 내 아이디가 카페 최적화 아이디일 것. 초보분들에게는 이 말이 좀 어려울 수 있죠. 쉽게 설명해 볼게요. 첫 번째, 최적화 카페라는 건 쉽게 말하면 네이버 대표 카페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카페 최적화 아이디라는 건 내가 네이버 카페 활동을 얼마나 했냐는 기준입니다. 최적화라는 건 검색에 노출이 잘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대표 카페는 많죠. 내가 해야 하는 건 대표 카페의 글쓰기 조건만 통과하면 되는 겁니다. 각 대표 카페마다 글쓰기 조건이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고 활동 조금만 하면 금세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죠. 그럼 이제 내 아이디만 좋게 만들면 되는 거죠. 이것도 아주 쉽습니다. 여성분이라면 동네 대표 맘카페에서 간단한 일상글을 쓰면서 다른 회원들이 쓴 글에 댓글도 달면서 매일 활동하시면 됩니다. 육아 대표 카페 같은 데서 활동하시면 되겠죠. 남성분들이라면 동호회 카페 있죠. 자동차 카페, 캠핑 카페, 낚시 카페 많잖아요. 이런 동호회 대표 카페에서 활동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글을 쓸 대표 카페는 많고 카페에서 요구하는 글쓰기 조건도 충족됐고 카페 활동도 한 달 이상 꾸준히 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내 아이디가 최적화가 됐는지 알아보려면 활동하고 있는 대표 카페에 제목에 키워드를 넣어서 간단한 글을 한번 써보는 겁니다. 아주 큰 대표 키워드 말고 예를 들면 무슨 무슨 동 맛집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잡아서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2시간쯤 후에 그 키워드로 네이버 검색창에 검색을 해보는 겁니다. 이때 10등 안에 내가 쓴 글이 노출된다면 내 아이디가 최적화가 된 겁니다. 아이디가 최적화된 것을 확인했으면 본격적으로 상품 홍보글을 써야겠죠. 이때 너무 노골적인 홍보글을 쓰면 당연히 안 됩니다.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잘 모르시겠다면 그 키워드로 검색을 해서 다른 사람들이 쓴 카페 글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이미 카페 활동을 해봤거나 하고 계신 분이라면 내 아이디가 최적화 아이디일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그럼 바로 키워드를 잡아서 글을 쓰면 되겠죠. 자, 여기서 꿀팁 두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팁 하나, 내가 상위 노출할 키워드의 종류와 같은 종류의 키워드, 예를 들어 상품 키워드 혹은 맛집 키워드로 1페이지를 잡고 있는 카페, 그리고 같은 게시판에 글을 쓰면 확률이 2배 높아집니다. 팁 두 번째, 1등 게시글을 벤치마킹하기.
세상에 어떤 일을 할 때 가장 빠르게 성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은 벤치마킹입니다. 내가 상위 노출을 할 키워드로 1등을 잡고 있는 게시글을 분석해서 그대로 따라 씁니다. 내용을 똑같이 쓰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키워드를 제목 앞쪽에 넣었는지 뒤쪽에 넣었는지, 사진은 몇 장 넣었는지 등을 분석 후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쓴 글 한 개가 네이버 통합 검색에 상위 노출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글이 한 달, 아니 몇 주만 상위 노출되어 있어도 고객 유입이 어마어마하겠죠? 1,000만 원 버는 것도 우습지 않겠습니까? 몇 주 후에 그 글이 순위가 하락하더라도 이제 방법을 알았으니 다른 대표 카페에 또 글을 써서 1페이지에 상위 노출시키면 됩니다. 더 이상 되지도 않는 블로그 상위 노출하려고 돈 낭비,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죠? 돈 버는 방법은 대단한 노하우나 지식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그냥 방법을 아냐 모르느냐의 차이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짧은 글 단 한 개로 월 1,000만 원 이상 버는 방법을 확실하게 알게 되신 겁니다. 영상 종료 후 바로 실행하세요. 아, 한 가지 중요한 조건을 빼먹었는데 구독하신 분만 월 1,000만 원 벌 수 있게 됩니다. 제가 그런 심리적 장치를 해두었어요. 믿거나 말거나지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